오늘도 어김없이 사랑방에 아침이 찾아왔다.
민족의 가슴마다! 민족의 가슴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이 땅에 불고 불은 그리스도에게 오게 하자, 오게 하자, 꼭 오게 하자. 누가? 내가! 언제? 지금! 할렐루야! 아멘!
어. 기상, 기상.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밥 먹자.
아니, 재훈 순장님. 아, 지금 몇 달째인데 지금 아직도 그렇게, 어? 약하면 어떡해요?
미안.
오늘 아침 누구야?
접니다.
재훈아, 오늘 아침 메뉴는 뭐야? 나 배고픈데.
재훈이 요리하는 날은 당연히 볶음밥.
아, 저 오늘 금식이요. 안 먹을래요. 아.
야, 현빈아. 재훈이 힘들게 요리했는데 한번 먹어줘야지. 사랑방 아니냐? 사랑방에 사랑이 없어, 사랑이.
아, 그래, 먹어줘 한번.
아.
재훈이 요리 열심히 했는데 말이야, 맨날.
아.
먹어줘.
아, 또 볶음밥이네. 아, 네. 밥 먹어요.
재훈아, 밥 다 데우면 깨워, 알았지?
네.
재훈아, 언제 돼?
좀만 기다려요. 밥 먹으세요.
아, 아,
윤수야, 네? 숟가락이 없다.
현빈아, 숟가락이 없다.
재훈, 아, 아, 재훈 순장님. 숟가락이 없다요?
현빈아, 말이 좀 짧다.
아, 아, 왜 그래요? 아, 장난이죠, 순장님. 아, 또 아침부터 왜 그래, 또. 아, 진짜.
그래, 재훈아, 장난이지.
그래, 장난도 받아줘.
선생님, 사랑해요.
난 사랑해.
근데 숟가락이 없다?
네, 갔다 올게요.
오늘도 형제방은 평화롭다. 재훈 씨는 식사를 마치고 씻을 준비를 한다.
재훈아, 먼저 씻어.
네, 언제나 그렇잖아요.
재훈아! 나 더 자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너 씻는 거 오래 걸려서 그래.
네.
갑시다. 아, 아, 아,
아, 아, 아, 감당 가능하겠어?
아, 감당 가능하세요?
아, 진짜로다가.
그거는 사랑방 통일인가요?
재훈이 청자켓 입으려고?
아, 당연하죠.
내가 빠질게.
아, 저, 그래, 현민아, 둘이 커플로 입어.
아니, 아니, 저 오늘 청자켓 아닌 것 같아요.
아, 현빈아, 같이 입자.
현빈아.
현빈아.
어, 둘이는 입어야지 그래도.
아, 그래, 같이 입자잖아. 같이 입어줘, 너가 좀.
아, 알겠어요. 아.
나한테만.
현빈아, 잘 어울린다.
아, 그렇게 보지 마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뭐야, 커플이네. 어. 여러분 사다리 타기 올라왔어요. 짝 찾아서 출발하세요.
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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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현빈이야, 재훈이야, 짝이네. 잘, 잘 와.
오늘 이 두 남자의 운명은 어찌 될 것인가?